주기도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독교 신앙에서 매우 중요한 기도문입니다. 신약 성경의 두 곳, 즉 마태복음 6장 9절 13절과 누가복음 11장 2대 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기도문은 기독교 예배와 개인 기도에서 널리 사용되며 신앙의 본질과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주기도문은 여러 부분으로 나뉘어 있으며 각 부분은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친밀한 관계를 강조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둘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의 성스러움과 존엄성을 인정합니다. 셋째, 나라가 임하시오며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정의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넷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성취되기를 바랍니다. 다섯째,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는 일상에서 필요한 양식을 공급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을 믿고 의지합니다. 여섯째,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마음을 갖기를 다짐합니다. 일곱째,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는 시험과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악으로부터 우리를 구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마지막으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는 하나님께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합니다. 주기도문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 가르침을 간결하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로 신자들에게 올바른 기도의 방향과 내용을 제시합니다. 또한 주기도문은 개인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함께 드리는 기도로 신앙의 연합과 일치를 도모합니다. 이를 통해 신자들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맺고 신앙생활을 더욱 풍성하게 할 수 있습니다.